여보세요?
네, 사장님, 엔에이치 이정미입니다. 잠시 통화 괜찮으세요?
예, 예, 예,
어, 일단은 지금 주식 계속 팔고 계시잖아요.
예,
지금 팔고 계시는 평단이 지금 오늘 많이 파는 것까지 하면 한 십팔만 원 정도 돼요.
예,
이제 대략적으로 기존에 있는 거, 그다음에 이제 이게 선입선출법 개념이라서 제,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나눠서 팔아도 결국에는 먼저 사신 거부터 해갖고 가격을 계산을 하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도 오늘 아침에 이제 뭐 저희 센터장뿐만 아니라 본사 직원하고도 고민을 해봤는데 사실은 주가가 이렇게 많이 내릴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예, 예,
근데 십팔만 원 정도면 이제 사장님께서도 이제 계속 향후에 보유를 하신다면 사실 십팔만 원, 뭐 가격이 십팔만 원까지 올지는 모르겠는데 당장 나가야 되는 양도세를 어떻게든 안 나가는 방법이 십팔만 원 가격 근처에 온다면, 왜냐면 이거는 이제 이런 과정을 제가 말씀드리기 저도 조심스러운 게 지금 워낙 미국 시장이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은 말씀드리거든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어차피 세금은 올해도 내야 되고 만약 양도 이제 대주주가 오래됐기 때문에 만약 올해 안 파셔도 내년에도 파셔도 대주주는 되기 때문에 팔면 언젠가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예.
십오, 십오 밑으로 내려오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십오 밑으로 팔면 되는데 많이 혹여라도 이제 사장님이 이 종목을 더 보유를 하고 가실 것 같으면 문제는 현재가도 맞긴 하지만 수량을 그대로 혹시 가져, 그러니까 향후에도 계속 가져가실 거라면 가격이 사실은 내리고 오르는 것보다는 양도세를 지금 당장 안 내도 된다는 사실 거기에 사실 초점을 맞춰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게 보면 지금 시장이 안 좋으니까 사실 가격이 좀 더 내려왔을 때 사고 팔고 회전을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좀 생각도 해봤어요. 이거는 뭐 센터장님하고 저하고도 이런 건 어떨까라고 고민한 것 중에 하나거든요.
예,
당장 오늘 다 파시기보다는, 왜냐면 오늘 제가 이제 그 한, 한 시간 전쯤에 센터장님하고 계속 얘기를 하고 본사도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지금 보니까 사장님 계속 팔고 계셔, 계시기에 이 말씀도 지금 드리는 거거든요.
예, 예.
이건 뭐 제 생각입니다.
내년에 안 내려면 일단은 지금 앞에 잘못된 거는 뭐 지금 나도 뭐 일 년 동안 내가 이 때문에 고민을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 그냥 결국 들고 있다 나는 뭐 지금 작살 났는데 내가 여기서 얘기도 못 하겠고 솔직히.
네네. 뭐, 아닙니다. 사장님 고뇌 충분히 하시고, 저 역시도 사실은 뭐 이게 제가 일 년 동안 이제 뭐 진짜 회사 생활을 그동안 잘못했 이것까지 해서 다 지금 포함된 거예요. 저 역시도 항상 이 종목을 뭐 눈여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제일 서로한테, 뿐만 아니라 사장님께 이왕이면 제일 좋은 방법이 있는데, 현재가가 저 역시도 이렇게 많이 빠질 거라고는 미처 생각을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이 파실 것 같으면 십이월 초부터 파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가가 너무 많이 내렸잖아요.
예.
사실 이렇게 내리는 상황이면 어 뭐 지금 또 미국 시장이 워낙 또 안 좋고요. 그러면 지금 당장 비용이 나가야 되잖아요. 사장님 파시게 되면. 그런 부분까지 감안하면 사실은 지금 파시는 것보다는 일부는 그대로 가져가셨다가 내년에 좀 처분을 하시는 것.
음,
음, 일단 그러면 사장님, 제가 일단 팔고 계시니까요.
네, 네.
일단은 이게 뭐, 이건 제 작은 의견 중에 하나예요. 혹시라도 더 내렸을 경우에는 당장 나가야 되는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것도 한 방법이라서 말씀을 드린 건데, 이거는 그냥 하나의 의견으로만 참고하세요, 사장님. 저도 지금처럼 이래 주가가 많이 내릴 거라고는 미처 생각을 못한 부분이라서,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에도 사실 말씀을 안 드린 부분이었거든요.
어, 저도 죽기 싫습니다, 솔직히. 삼십오 팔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 지금 내가 많은 꼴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일 년 동안 이거 뭐 구매도 뭐 팔고 난 뒤 알아서 보자 하고 뭐 아무 대책도 없고 그냥 계속 가만히 있다 결국은 나는 뭐 개피 보는데 나도 모르겠어요, 지금.
맞습니다. 네.
사실은 내가 진짜 얘기를 못 해 그런데 진짜 내가 이거 진짜 억한 심정이 그냥 이거 솔직히 뭐 니 맘대로 하라 이런 식으로 뭐 했는데 일단 이거 내 팔고 난 뒤에 나는 이거 뭐 진짜 뭐 이제 뭐 세금도 별로 없잖아요.
네.
내만 지금 다 죽었는데 이거 누가 책임질 거야? 내가 팔면 세금 나올까도 못 팔고 뭐 이거 뭐 계속 들고 있다. 이제 뭐 연말 아니면 또 이거 안 팔아놓으면 또 뭐 내가 안 팔면 이제 내가 다 뒤집을 거고. 근데 뭐 결국은 뭐 지금 와가 뭐 완전 작살 나가 뭐 이제 뭐 십팔억 이십억 남다 지금 뭐 매덕 삼억 이억 이제 뭐 오늘 보면 뭐 일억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다 책임 안 진다 하니까 나도 이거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평가 금액이, 그러니까 사장님은 이제 수익이 제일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마- 가격 많이 올랐을 때, 그때 유월이나 칠월 달에도 대주주 요건을 한 번 더 결정하는 부분이 있어갖고, 아, 그때도 차익을 떠나서.
그때는 팔려고 했다면 무조건 또 다녀야 되는데 팔려면 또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때는 팔아도 그때도 뭐 세금
근데 이제 팔면 그래도 좋은 가격이, 물론 근데 지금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는데 좋은 가격이었거든요. 가격대 자체는.
팔면 그래 세금이 몇억 나오니까 팔도 못하고 계속 그래 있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뭐 이십팔만 원부터 사십팔 해도 이건 파는 거 뭐 대책도 안 세워주고 뭐 알아서 하고 난 뒤에 나중에 보자 이런 식으로 다 나쁘니까 나도 아 중간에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잖아요 지금.
네.
뭐 일단 뭐 올 연말까지는 정, 정산해야 뭐 어쨌든 간에 정산 금액이 나와야 얘기한다 하니까 여기서 또 결국 내만 다 죽었는데 뭐 어디가 사사는지 뭐 하겠고.
그럼 일단은 뭐 그 의견은 사실은 다 다릅니다. 이게 뭐 주가가 어떻게 향후의 방향에 따라서 결정되는 부분이라서 뭐 일부 진짜 차익 진짜 뭐 지금 오늘 파시는 것처럼 차라리 결정을 짓고 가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물론 어.
일단은 그러면 뭐 저는 제 의견을 한번 그래도 왜냐하면 가격이 이렇게 왔기 때문에 한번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하십시오, 사장님.
그럼 지금 이거 일단은 오늘 종가로 일단은 전체 수량에 대해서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전체 수량은 아니고요. 십오, 근데 야, 그러니까 십오 아래로만 맞춰놓으면 돼요. 오늘 기준으로. 오늘 종가 기준으로요. 제가 보니까 한 만 칠천 주 좀 넘게 파셔야 돼요.
네, 오늘 그러면 저 아, 어제 뭐 삼, 어젠가 이런 거 삼천 주 뭐 그냥 동시호가에 팔아놓고 이거 뭐 정리하는 입장이 세금, 세금이 문제가 아니고 나는 진짜 내가 올해 내가 이것 때문에 마음고생했는 것 같으면요.
예, 가능하신 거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네. 사장님, 그, 예. 저희, 음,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또 요 부분에 대해서 팀장님하고 조금 더 한번 의견 나눠보고요. 다시 한번 혹시 전화드려도 괜찮을까요, 사장님?
네, 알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